몸은 좀 괜찮니? 나 왜 이렇게 말할수록 속이 울렁거리지 계속? 나 분명히 방송 초반에 괜찮았는데 점점 울렁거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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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입 벌리고 있어요. 언제든지 해주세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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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니, 얼음물을 마시면 좀 낫나? 아, 그 장심 없나요? 장심? 그 얼음물을 마시면 좀 낫나요? 아니면은 이거 좀 따뜻한 게 낫나? 차가운 게 나아요? 따뜻한 게 나아요? 아, 차가운 거 별로야? 미지근한 거? 미지근한 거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차가운 거 안 먹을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울렁거리지 갑자기? 어. 아, 나 어제 아이스크림 먹을까 하다가 안 먹었는데 다행이다. 아이스크림 안 먹길 잘했다. 아이스크림 안 먹길 잘했다. 아이스크림 먹을까 했는데. 어, 아, 약은 아까 먹었어. 응. 아이스크림 유제품 아니냐고? 헉, 그러네. 아이스크림도 약간 우유 이런 걸로 만들지 않나? 맞네. 나 진짜 약간 지금 진짜 표정 이래. 지금 약간 여기 입체막임 지금. 쉣.
빈속에 위산이 나와서 그럴지도.
아, 쉣. 액트 213님도 인기를 엘슬람 감사합니다. 쉣. 안 그러메시, 안 그러메시. 아, 메시 기모디. 메시 기모디. 안 그러메시, 안 그러메시. 아, 너 손 내려봐. 아, 그러메시, 안 그러메시, 안 그러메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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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니 리얼 속 개울렁거려.